안녕하세요, 도우너 김 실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41평 사무실 1000만원에 도전하기 그 마지막 편인데요. 제가 과연 성공을 했는지 정산 내역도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반셀프로 진행하셨을 때 얼마나 비용 차이가 나는지 그런 부분들을 알려드리면서 시리즈를 마무리를 할 거예요. 그러면 과연 제가 1000만원 안에서 성공을 했을까요? 제가 실공사비에 들어간 금액만 보면은 성공을 했습니다. 총 실공사비가 901만 2,945원으로 끝냈거든요. 그런데 저는 마진율 포함하여서 1000만원 안에서 끝내는 게 목표였는데, 이런 부분공사의 경우에 30% 마진율을 포함하면은 1171만 6,829원이 되기 때문에 실패로 보는 것이 맞을 것 같네요. 현장에서 알박기 하고 그렇게 몸빵으로 때웠는데 그래도 실패를 하게 됐네요. 만약에 제 영상을 처음부터 보시면서, 이 시리즈를 처음부터 보시면서 1000만원에 공사를 기대하셨던 분들이 계시다면은 일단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너무 쉽게 제 몸빵을 <laughs> 믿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적인 공정도 좀 있었다라는 거, 생각보다 좀 많이 있었거든요. 그런 부분도 있었다라는 것도 조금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래도 실공사비는 1000만원 안으로 끝냈으니까 그걸로 저는 좀 스스로 위안을 삼으려고 해요. 그러면은 실제 그 들어간 내역 보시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역은 휴대폰 어플을 통하여 제가 카드를 쓰거나 이체할 때 한 현장마다 카테고리로 분류하여 자동으로 기입된 내역입니다. 그럼 철거와 보양부터 볼게요. 철거와 보양은 우선 자재비 플라베니아 80장과 기타 소비품으로 21만 1,400원이 들었고요. 인건비는 철거와 보양까지 인력 한 분을 모셔서 25만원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폐기물 처리비는 나무 폐기물을 처리했을 때 22,000원, 잡쓰레기 처리할 때 77,000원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식대나 아니면 커피, 음료수 이런 잡비들 부분에 대해서 제 시리즈를 처음부터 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텐데요. 저희가 뭐 철거랑 전기가 같이 진행이 되고 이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 잡비를 따로따로 구분을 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맨 나중에 경비 내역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철거 및 보양 작업 비용은 56만 400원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으로는 전기공사 비용입니다. 일단 자재비는 1차 전기공사인 내선 작업에 필요한 HIV, UTP, CD 난연관, CV 케이블 등과 같이 그에 따른 기타 부자재 구매 비용이 들어갔고요. 2차 전기공사에 들어간 조명기구, 전구, 콘센트, 유도등, 감지기 등 이런 것들을 합쳐서 총 92만 80원이 들어갔어요. 인건비는 전기사장님 내품으로 100만원에다 장비대 5만원씩 4일 포함하여 120만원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전기공사는 전부해서 212,080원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목공사에는 석고보드 45장, MDF 고밀도 15T 6장, 9T 2장, 합판 4.5T 2장, 걸레바지 외 타카핀 등 기타 부자재까지 하여서 52만 2,825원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목공반장님 인건비와 장비비 합쳐서 40만원씩 이틀에서 80만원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총 132만 2,825원이 들었고요. 페인트 자재비는 일일이 나열하기가 너무 많으니까 총 합만 말씀드리자면 70만 7,090원이 나왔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보여드렸던 라이닝 땜빵한 자재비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인건비는 25만원씩 7품으로 175만원이 지출됐고요. 그리고 페인트에 들어간 총 비용은 245만 7,090원이 되겠습니다. 이제 필름인데요. 필름 자재비는 57만 6,250원이 들어갔는데요. 한 가지만 추가로 말씀드리면 보여드렸던 블랙 계열의 포인트 컬러 있잖아요. 이게 3M 거인데 비방염인데도 불구하고 메다당 12,000원이 넘는 일반 필름에 비해서 거의 2배가 비싼 필름을 의뢰인인 제 후배가 골랐습니다. 그래서 시공한 양에 비해서 필름 값이 좀 많이 나온 편이에요. 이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인건비는 총 63만원에 부자재 2만원으로 65만원을 입금해 드렸습니다. 이날 두 분이 오셔서 2시간이나 더 해주셨는데 감사하게도 반품만 추가로 받으셨어요. 원래대로라면 두 분이 2시간씩이면 약 한 4시간이 되니까 한 품인 25만원을 추가로 받으시는데 13만원만 추가로 받으셨어요. 그래서 총합 122만 2,600, 250원이 나왔고요. 그리고 청소는 세 분이서 오셔서 51만원으로 했는데요. 이것도 추가 설명이 조금은 필요할 것 같아요. 보통 41평 정도 되는 사무실이면은 두 분만 모시는데요. 후배가 비용이 더 나와도 기존 등박스 위까지 청소를 해주고 아무래도 부분 공사다 보니까 기존 것들 것까지 깨끗이 좀 해달라고 해서 한 분 더 모셔서 나온 비용입니다. 두 분만 모셨다면은 34만원에 끝냈겠지만요. 그리고 실리콘하고 유리도어 재설치입니다. 유리도어는 아마도 비전문가가 뗀 것 같은데 상하부 가내목까지 철거를 다 해놨더라고요. 금속 사장님이 유리도 같이 하시기 때문에 실리콘과 함께 유리도어 재설치까지 한 번에 해주셨고요. 그래서 실리콘 자재비 16,500원에 인건비 25만원으로 총 26만 6,500원에 작업이 끝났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공사 중에 발생한 폐기물 처리비와 식비, 그리고 커피 음료수 같은 잡비와 유류비 같은 경비가 들어가는데요. 이 비용은 총 56만 7,800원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실공사 비용이 총 900만 2,945원이 나왔습니다. 후배의 예산이 1,000만원밖에 없다고 했기 때문에 1,000만원에 도전하는 것이었는데요. 그럼 저는 이 현장에서 98만 7,055원밖에 안 남게 됐는데 사전 방문 실측이나 사전 자재나 공구 준비한 그런 것들 다 빼고 그냥 순수공사 기간만 10일 정도가 걸렸는데요. 사무실 임대료도 안 나오게 된 거죠.
뭐 어차피 컨텐츠 제작이 목표였고, 그리고 후배랑도 같이 얘기를 했던 부분이 촬영을 자유롭게 해도 되고, 그 다음에 공사기간도 15일 이상 넉넉히 준다고, 물론 저는 10일 안에 끝냈지만요. 이런 부분을 감안을 한다고 했기 때문에 저는 뭐 가격적인 측면에 대해서는 그렇게 크게는 신경을 안 썼어요. 그런데 저희 후배가, 참 예쁜 후배가 제 인건비도 안 나오게 생겼다고 150만 원을 따로 또 책정을 해줬거든요. 그 부분 때문에 최소한의 인건비라도 좀 건지게 됐습니다. 어쨌든 간에 인테리어 업체가 이렇게 30% 마진율을 포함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마진율이 너무 낮기 때문에, 시간 대비요, 너무 낮기 때문에 이런 부분 공사 저견적을 좀 기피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 부분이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공사를 끝마치고 나서 후배가 금액 대비 너무 예쁘게 잘 됐다고 고맙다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생각해도 이거는 거의 날림공사 수준인데 마음에 들었겠어요? 그냥 거칠식으로 얘기를 한 거겠죠. 만약에 조금만 더 여유가 있었다면은, 자금에 좀 더 여유가 있었다면은 바닥도 그렇게 땜빵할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다시 다 손을 보고 그렇게 좀 예쁘게 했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이 저로서도 좀 많이 아쉽습니다. 자, 그럼 중요한 거, 여러분들이 반셀프로 하신다면은 어떻게 제가 한 거와 비용 차이가 나는지 이 차이점부터 먼저 말씀을 드려야 돼요. 일단은 제가 몸빵으로 몸으로 때운 부분이 아마 클 거예요. 그걸로 품을 절약한 게. 뭐 자재 양종 같은 경우도 제가 직접 다 했고요. 그 다음에 무슨 목공사다 싶으면은 가벽 칠 때 도와드리고, 어떤 공정을 하고 계실 때 다음 공정을 위해서 제가 밑작업도 다 해놓고요. 이런 식으로 품을 절약시키고, 그리고 현장 정리 같은 경우에도 제가 현장 정리가 되게 중요하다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부분도 인력을 쓰는 게 아니고 제가 늦게까지 남아서 다 하고 퇴근을 하고요. 물론 제가 일반적인 상황이라면은 이렇게 몸빵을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인테리어 업체에서는 뭐 사전준비나 여러 가지 자재 발주나 이런 부분 때문에 해야 할 일들이 되게 생각보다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지는 못하지만 지금처럼 콘텐츠를 위해서 이렇게 촬영했기 때문에 몸빵을 할 수 있었다라는 거, 그거에 대해서는 조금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직영과 외주의 차이입니다. 저는 직영공사 위주로 했지만 여러분들은 외주 위주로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나중에 공사가 끝났을 때 AS나 이런 하자 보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훨씬 더 스트레스를 덜 받을 수 있습니다. 직영으로 했을 경우에 이런 AS 같은 경우에는 모두 다 비용이 추가로 지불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자주 말씀드렸잖아요. 직영공사보다 외주업체한테 맡겼을 때 비용은 한 20% 30% 정도 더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 부분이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감안을 하셔야 되고요. <clears throat> 제가 왜 외주업체가 더 비싼지 그거에 대해서는 전에 자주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그 이유에 대해서는 일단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큰 부분은 아닌데요. 여러분들이 직영으로 공사를 한다면은 자재를 직접 구매를 하셔야 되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10년 넘게 동안 이 가게, 이 자재 가게, 저 자재 가게 다니면서 같은 제품을 저렴하게 판매하는 데를 저는 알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렇지 못할 거기 때문에 아마 자재 구매 비용에서 최소한 10% 정도는 더 비싸게 구매를 하시게 될 거라는 거. 이런 세 가지 기준점을 두고 나서 여러분들이 반셀프를 했을 때 어느 정도 비용이 지출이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저와 같이 검증된 기술자분들과 직영공사를 하고 또한 대나무시로 인한 비용 상승이 없다는 가정하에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철거부터 보시면 일단 자재비에서 10% 차이가 난다고 생각을 하시면요, 23만 2,540원 정도의 자재 구입 비용 차이가 있을 것이고요. 두 번째로 저나 전기사장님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저는 한 품으로 끝냈지만 절대 한 품으로 철거와 보양까지 끝낼 수 없는 양이었고요. 폐기물 상차까지 해서 두 품 정도 생각하시면 적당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철거반장님과 인력 한 분 포함하면은 45만원 정도 들어가실 거고요. 그리고 폐기물 처리비는 제가 철거편에서 말씀드렸죠. 처리장에서 버리는 가격에서 약 15만원 정도 받고 처리를 해주시기 때문에 나무 폐기물은 17만원, 잡쓰레기 폐기물은 22만원 정도 받으실 거예요. 그럼 이 금액들을 더하면 철거와 보양은 107만 2,540원 정도에 끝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 다음에 전기공사를 보면요, 역시 자재비에서 10% 정도 차이가 난다고 보면 99만 2,288원 정도 들어가실 거고요. 전기인건비는 제가 한 것보다 여러분들이 더 저렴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일단 이 현장에서는 제가 전기 작업을 도와드리는 부분이 거의 없었고요. 저는 전기사장님을 4일 동안 모시면서 다른 공정과 같이 진행했기 때문에 장비대가 5만원씩 추가로 들어가서 4일이면 20만원의 장비대가 되잖아요. 이 부분이 발생했지만 여러분들이 전기 스케줄만 따로 잡아서 2일 안에 끝내셨다면은 아마 반장님이 한 분을 모시고 오셨을 거예요. 그러면은 인건비 25만원에 4품이면 100만원, 그리고 장비대 2일로 110만원에 끝내실 수 있으신 겁니다. 그럼 거의 차이는 없지만 209만 2,288원으로 전기를 마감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다음으로 목공사를 보시면요, 자재비는 10% 차이로 57만 5,107원이 나오실 거고요. 인건비 차이는 좀 많이 나실 거예요. 목공사의 경우 저는 2일 동안 알박기하고 같이 작업을 했고요. 거기다가 전기사장님도 도와주신 부분이 적지 않이 있고요. 이런 부분들을 감안하면은 최소한 두 품은 더 들어가셨을 거예요. 그러면 80만원에 28만원씩 두 품을 추가하면은 136만원이 들어갑니다. 그렇다면 목공사는 토탈 193만 5,107원 정도가 들어가실 거예요.
다음은 페인트 공사비입니다. 자재비는 77만 7,799원 정도 예상하시면 되고요. 인건비는 제가 작업한 정도로 보면 한 두 품 정도 더 들어간다고 보시면 적당할 것 같아요. 그럼 9품으로 225만원 이 정도 들어가실 거예요. 그렇다면 페인트 공정은 302만 7,799원 정도에 가능하실 겁니다. 그 다음은 필름 공사 볼게요. 자재비는 63만 3,875원 정도 나오실 거고요. 인건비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두 분이서 야간 작업까지 2시간 해주시고 반품만 받으셨는데요. 제가 작업한 부분이 조금 있지만 3품 정도로 잡으시면 딱 적당하실 거예요. 그럼 75만원에 부자재비 1만원씩 해서 3만원 잡으면은 78만원에 해주실 겁니다. 다 합하면 필름 공사는 141만 3,875원 정도 들어가실 거예요. 다음은 중공청소와 실리콘은 아마 차이가 없을 것이기 때문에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단 여러분들도 실리콘과 유리도어 설치가 동시에 가능하신 분을 모셔야만 됩니다. 경비 지출 비용은 폐기물 처리비 이외에는 차이가 없으실 거예요. 그렇다면은 71만 800원 정도의 경비가 지출되실 겁니다. 이 비용을 합치면은 여러분들이 저와 같이 직영으로 반셀프를 하신다면은 1100만 28,909원으로 가능하실 겁니다. 그러나 이건 정말 베스트 시나리오라고 보시면 돼요. 반셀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절대 여러분들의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자재 산출하는 부분에 대한 로스율도 저와 차이가 날 수도 있고요. 저는 오래 같이 일하신 기술자분들이지만 기술자분들도 내 맘 같지 않으실 거예요. 그러니 1102만 8,909원이라는 금액에서 최소 10% 정도 여유를 잡고 예산을 세우시는 게 아마도 정신건강에 좋으실 거예요. 반셀프 해보신 분들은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이 뭔지 공감 많이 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최소 1102만 8,909원에서 1213만 1,799원까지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직영으로 각 공정을 진행할 때는 현장 관리자의 능력에 따라 비용 차이가 클 수 있기 때문에 비용이 이보다 더 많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점도 꼭 유념해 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주로 직영공사로는 잘 안 하실 거잖아요. 반셀프로 하실 때 외주업체한테 턴키로 맡기실 경우 그때 비용 차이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아무래도 자재 구매는 외주업체에서 저보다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하면 구입을 하지 저보다 비싸게는 구매를 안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식대비 같은 경우에는 제가 경비로 빼놨지만 이 부분은 견적에 다 포함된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를 감안해 가지고요. 제가 20%에서 30% 마진율이 붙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직영공사에 비해서. 그거를 이런 부분을 고려해서 한 22% 마진율이라고 기준을 잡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22%라는 마진율은요, 여러분들이 최저 단가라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뭐 친인척이 하시는 업체라면 모를까, 이 비용 이상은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 그 점을 유의하시고 한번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철거는 외주업체에 맡길 시 22% 생각하시면 138,498원 정도에 거래하시면 되고요. 전기공사는 255만 2,591원 정도 견적에 맡기시면 되겠습니다. 목공 같은 경우에 인테리어 업체에서는 턴키로 맡기지 않기 때문에 잘은 모르겠지만 반셀프 하시는 분들은 턴키로 진행하기도 한다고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역시 22% 정도 마진을 생각하지 않을까 싶어요. 목공 반장님께서요. 그럼 236만 830원 정도 생각하셔야 할 거예요. 페인트는 369만 3,914원 정도 나올 거고요. 필름은 172만 4,927원. 청소는 차이가 없으실 거고요. 아마 코킹과 유리도어 설치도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외주업체지만 반나절이면 끝날 공정이기 때문에 하루 불러서 직영으로 하나 거의 비슷한 견적일 것 같습니다. 경비 지출 내역은 확 깎이겠죠. 폐기물 처리비 빼고는 외주업체에서 제시하는 견적에 다 식대비나 잡비가 포함된 금액이므로 이런 부분에 빠지니까 그럼 22만원이 되실 겁니다. 그럼 이제 이 금액들을 다 합치면 1263만 7,260원이 나옵니다. 각 공정별로 외주업체에 턴키로 맡기신다면 최소 1263만 7,260원 정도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그럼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볼까요? 여러분들이 턴키로 인테리어 업체한테 맡긴다고 했었을 때 저처럼 지금 이렇게 특별한 상황에서 몸빵을 한 게 아니고 일반적인 인테리어 업체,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게 공사를 했었을 때 그 부분을 좀 환산을 해가지고 말씀을 드리자면은 업체 마진율 30% 기준으로 1395만 8,029원 정도에 가능하실 거고요. 반셀프로 직영으로 공사를 하신다면 최소 1102만 8,909원에서 1213만 1,799원까지 예산을 생각하시고요. 반셀프로 외주업체에 맡긴다고 하신다면은 최소 1263만 7,260원 정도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물론 반셀프를 하신다면은 여러분들의 현장 관리 능력에 따라서 이 비용 역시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직영공사는 더더욱 관리자의 능력에 따라 더 큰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아마 공사기간도 조금은 더 넉넉히 잡으셔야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인테리어를 하기 위해 투자할 수 있는 시간과 예산을 고려해서 위 세 가지 방법 중에 선택을 하시면 되겠죠. 그런데 인테리어 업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렇게 공사기간 10일이라고 하더라도 사전에 준비하고 뭐 미팅하고 뭐 사전 준비하는 그런 시간들이 들어가는 부분까지 합쳤을 때 이 300만원 마진으로 공사를 한다라는 게 너무 마진율이 적기 때문에 좀 기피하려는 경향이 있어요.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영상 시리즈를 처음부터 잘 보시면은 아마도 이 정도 약소한 공정이면은 여러분들도 해내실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컨텐츠도 기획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럼 이것으로 41평 사무실 1000만원에 도전하기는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께서 아마 소규모로 이렇게 부분 공사를 하실 때 반셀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꽤 계실 거예요. 그럴 때 이 현장과 비슷한 컨디션에 비슷한 공정 내역이라면은 이 영상을 좀 처음부터 보시고 나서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다음 콘텐츠는 제가 뭘 올려야 될지를 지금 고민 중에 있어요. 기존에 올리던 인테리어 팁, 반셀프 인테리어 팁, 목공사 가구편부터 다시 올리기 시작을 해야 될지, 아니면은 요즘에는 보면은 주위에서 인테리어 기술자를 하기 위해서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직장생활을 그만두고 기술자가 되시는 거에 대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저는 아무래도 각 공정들을 목공이면 목공, 전기면 전기, 페인트면 페인트, 금속이면 금속 다 다양하게 좀 데모도 역할을 하면서 작업을 같이 하거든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떤 공정은 어떤 장단점이 있고 어떤 부분은 여러분한테 맞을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가 직접 경험한 부분이다 보니까 그런 가이드라인 역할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설명드릴 수 있는 그런 콘텐츠 제작도 좀 기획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뭐 인테리어 시장, 그 중에서도 프랜차이즈 인테리어 시장이 좀 독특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따로 제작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부분을 먼저 올려야 될지, 지금 올리고 싶은 영상들은 너무 많은데 결국에는 시간이 문제입니다. 제가 지금 유튜브 영상이 올린 지 거의 한 2년 동안 거의 안 올리다 보니까 유튜브 알고리즘이 저를 버린 것 같아요. 그래도 기존에는 좀 조회수가 나왔는데 지금은 거의 안 나옵니다. 너무 저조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 역시 얼마나 노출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지금 여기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이 컨텐츠 중에서 어떤 걸 먼저 듣고 싶다 그런 부분이 있으시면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그 부분부터 컨텐츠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이상 도우너 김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I.